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전체적인 내용을 요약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바울과 바나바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처럼 이고니온 지방에서도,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이고니온에서도 유대인의 회당에서 하나님 나라의 천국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자 이 복음을 거부하는 안 좋은 나쁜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안 좋게 선동을 해서 두 사도를 돌로 쳐서 죽이려고 모함을 꾸밉니다. 죽이려고 합니다. 이에 두 사도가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 지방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나면서부터 태어나면서부터 앉은뱅이, 일어나지 못한 앉은뱅이 된 자를 일으키는 역사를 일으킵니다. 그러자 이것을 본 루스드라 사람들이 두 바울과 바나바 두 사도를 신으로, 하나님 신으로 여기고 제우스와 헤르메스로 이렇게 부르고 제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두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자기의 옷을 찢으며 이를 말리고 우리가 당신과 같은 성정의 사람이다라고 말씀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전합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을 바탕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4장 1절에서 7절 부분은 이고니온에서의 전도와 핍박 부분으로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처럼 이고니온에서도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자 그들의 설교를 듣고 수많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한 불순종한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선동을 해서 그 형제들에게 악한 감정, 아주 나쁜 감정을 품게 하였습니다. 그러자 바울과 바나바 두 사도가 그곳에 오랫동안 머물면서 주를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자 주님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셔서 그들이 전하는 말씀이 참된 복음, 참되다는 것을 확실히 증명하여 확증하여 주셨습니다. 근데 그 도시 사람들이 두 편으로, 이쪽 편과 저쪽 편 두 편으로 나뉘어서 한쪽은 유대인들의 편을 들고요, 다른 한쪽은 사도들의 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그들의 관원들과 하나가 되어 합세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모욕하고 돌로 쳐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이 이 사실을 미리 알고 루가오니아 지방에 속한 두 도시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피신을 하여서 결국에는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고니온 지방에서 바울과 바나바 두 사도가 전도했다는 사실입니다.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비시디아 안디옥 지방에서 쫓겨난 바울과 바나바 두 사도가 그쪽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동쪽으로 120km나 떨어진 이고니온 지방으로 한참 가서 전에 하였던 같은 방식으로, 전에 복음을 전했던 같은 방식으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하나님 나라의 천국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이고니온에서 다음과 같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일이냐? 구원받는 일입니다. 영혼이 돌아오는 일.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께로 돌아오는 성령의 역사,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이 본문 1절 말씀에 보면은 바울과 바나바의 설교를 들은 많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일이 일어났다고 본문 1절 말씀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나쁜 사람들, 예수님의 복음을 방해하는 악한 자들이 아무리 핍박과 고난과 공격을 한다고 할지라도 복음의 말씀은 능력이 있어서 방해를 할 수 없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그 악한 영을 물찌르고 복음의 말씀은 능력이 있어서 듣는 자들로 하여금 믿음의 역사를 일으킵니다.
아멘.
그래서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항상 어느 공동체나 교회나 싸움이 일어나죠. 두 파가 나뉘어서 요즘 교회도 파가 나뉘어서 갈라진 경우가 있는데 이때도 도시의 사람들이 두 무리로 나뉘어졌습니다. 이 본문 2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반대로 믿음을 갖기를 거부하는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하는 자들이 그 마음에 사탄이 악한 마음을 준 거예요. 사탄이 악한 마음을 줘서 악한 마음이 들어가서 이방 사람들을 안 좋게 선동했다는 건 나쁜 방향으로 이렇게 이끌었다는 얘기죠. 이방인들을 선동하여 믿음을 가진 자들에 대해서 나쁜 감정을 갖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도시는 첫 번째 무리들은 유대인들을 따르는 파들이에요. 유대인들을 따르는 자들이고 또 한 무리들은 사도들을 따르는 자들로 두 무리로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폭력적인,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폭력적인 사건이 아마 무력으로 아마 행사한 게 있었던 거예요. 폭력적인 반대가 일어났습니다. 이 본문 5절, 6절 말씀에 보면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본문 5절, 6절 말씀 보면 믿음을 갖기를 거부한 자들이 점차로 폭력적인 방법, 그러니까 말로만 그런 게 아니고 무력을 써갖고 폭력적인 방법으로 바울과 바나바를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그 도시의 관원들과 수많은 관원들과 합세하여 한마음이 되어서 바울과 바나바를 모욕하고 급기야는 돌로 던져 죽이려고 폭력을 가했습니다. 돌로 던져 죽이려고 했는데 근데 다행히 미리 알고 이에 바울과 바나바가 급히 서둘러서 그곳에서 동남쪽으로 38km나 떨어진 지점에 있는 루스드라 지방으로 안전하게 피신하여 갑니다.
이제 본문 뒷부분 8절에서 18절 부분을 오늘 읽겠는데 8절에서 18절 부분은 소제목을 제가 루스드라 지방에서의 전도라고 제가 정했습니다. 그러면은 8절에서 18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었는데 그는 나면서부터, 그러니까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앉은뱅이가 되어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근데 바울의 설교 말씀을 아주 집중해서 귀 기울여서 들었습니다. 바울이 그를 주목하여 보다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는 것을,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큰 소리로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라고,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라고 말하니 그 사람이 벌떡 일어나 걷기 시작하였습니다. 벌떡 일어나서 걷기 시작했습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무리가 이 바울의 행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소리 질렀습니다. 이렇게 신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내려오셨다라고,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내려오셨다라고 소리질러 외쳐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바나바를 스스, 다른 말로 제우스죠. 스스는 제우스, 스스라고 두 가지예요. 스스와 제우스라고 부르고, 바울은 주로 설교를, 그러니까 바나바는 좀 덩치가 크고 우람하게 생겨서 스스라고 제우스라고 불렀고, 바울은 몸도 왜소하고 주로 설교 말씀을 맡아 하고 있었으므로 허메라고 합니다. 허메가 다른 말로는 허메, 헤르메스라고, 허메와 헤르메스라고 신이라고 불렀습니다. 성 바깥에 있는 스스 제우스 신전의 제사장이 황소 몇 마리와 화환, 꽃 들어간 화환을 성문 앞에다 가지고 와서 무리와 함께 두 사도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때 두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이 말을 듣고서 자기들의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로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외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십니까? 여러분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십니까? 우리도 여러분과 똑같은 성정을, 똑같은 마음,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 여러분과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여러분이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오게 하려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나간 세대에는 이방 민족들이 자기네들의 방식으로 살아가도록 방임하였으나, 그러니까 방임하였다는 건 내버려 두셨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신 것이 아닙니다. 곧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시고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하시며 또 먹을 것 음식을 주셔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아주 기쁨으로 즐겁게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그래서 두 사도는 이렇게 말하여 무리가 자기들에게 제사를 지내지 못하도록 간신히 말릴 수 있었습니다라고 오늘 말씀을 읽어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본문 8절에서 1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바울과 바나바가 모욕과 반대를 받았지만, 그 심한 멸시감을 받았지만 그들이 그곳에서 오랫동안 머물며 복음을 전할 때 주님께서 그들의 그 복음의 손, 복음을 전하는 손을 통하여 표적과 기사와 능력이 나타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표적과 기사는 이런 시련과 박해와 고난의 어려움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절대 멈추지 않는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을 절대 멈추지 않는 자들에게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을 통하여 역사하였습니다.
아멘.
중요한 건 9절 말씀입니다. 9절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믿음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고 형식적으로 믿고 또 구원받지 못할 믿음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일단은 여기서는 구원받을 만한 믿음, 구원하는, 온전하게 하는, 아주 영적으로 건강하게 하는 이런 뜻을 가졌습니다. 육체의 회복과 영적인 회복, 모든 회복을 모두 가리키는 것입니다. 단순히 영적으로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육체의 회복까지 포함되는 아주 넓은 개념이죠. 11절 말씀을 보면 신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내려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루스드라 지방에는 옛날에 그 그리스 신화에 여러분들 얘기 안 해도 다 아실 겁니다. 그리스 신화에 제우스와 헤르메스라는 신이 있어서 그들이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인간의 사람의 모양으로 내려온 적이 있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사람의 모습으로 이렇게 꾸며갖고 변장을 하고 그 지방, 브루기아 그 산지 지방을 방문했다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그 누구도 그들을 집에 두려워해서 그들을 집에 방문하게, 집에 들이려 하지 않았으나 그 어떤 부부가 아주 가난하게 사는, 보잘것없는 가난하게 사는 빌레몬과 바우시스라는 부부가 그들을 두 신을 극진히 식사 대접을 극진히 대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우스는 그 두 부부, 빌레몬과 바우시스라는 두 부부만 남겨두고 나머지 그 다음에 모든 사람들을 홍수로 쓸어버려서 다 죽여버렸다는 전설입니다. 그러니까 두 부부가 선행을 했기 때문에 살려준 거죠. 그래서 이 전설을 아주 100% 확실하게 믿고 있던 루스드라 그 시민들이 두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제우스 스스와 헤르메스라고 알고 착각하고 오해를 해서 제사를 지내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 스스 제우스는 올림피아의 신들 가운데서, 그리스 신화의 올림피아의 신들 가운데서 가장 높은 신, 로마 신화에서 주피터라고 부르는 가장 높은 위대한 황제 신을 말하는 거고, 헤르메스 허메는 제우스 위대한 신의 대변인입니다. 대변하는 대변인이고, 그래서 두 신이 위대한 거고요. 그러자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바울과 바나바는 자기들의 옷을 찢으면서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며 그들의 일을 강력하게 못하게 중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 영광을 받아야 할 분은 오직 한 분, 우리를 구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뿐이라며 강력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본문 14절 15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자기들을 신으로 섬기려 하자 바울과 바나바는 자기들의 옷을 찢으며 그들 무리 속에 뛰어들어가서, 아주 뛰어들어가서 우리도 당신들과 똑같은 성정, 똑같은 마음을 가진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똑같은 성정에 해당되는 원어를 보면 호모이오파테이스라는 말은 같은 것을, 똑같은 심정은 같은 것을 경험하다, 같은 것을 마음으로 경험하다라는 뜻으로 바울과 바나바로 똑같아요. 감정이 똑같아. 분노하고 화내고 질투하고 걱정 근심하고 염려하고 불평불만하고 유혹도 받고 여러 가지 좋은 말도 하고 나쁜 말도 하는 똑같은 인간으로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루스드라 지방에서 두 가지의 위험한 유혹이 있는데요. 두 가지 위험한 유혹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사건, 우리는 이 사건에 담긴 다음 두 가지의 유혹에 주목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어떤 유혹이냐? 중요합니다. 첫 번째 유혹은 힘 있는 자, 우리는 힘 없는 자는 항상 세상 권력에 의지하여 있던 그런 게 많아요. 일반인들 정치인들도 높은 사람 의지하여 출세하는 경우가 많은데 뭐든지 그런데 모든 분야가 힘 있는 자를 의지하려는 우상숭배의 유혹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마치 하나님 신과 같은 능력을 나타내 보이니 그들은 두 사도를 신으로 숭배하려고 하는 이런 현상들이 그 당시 사람들만 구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약에도 있고 오늘날 한국교회에서도 힘 있는 목사님 줄을 서는 장로님, 권사님, 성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같은 원리는 같은 것 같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데, 본능적인 욕구가 그래요. 우리가 태어나면서 욕구가 힘이 있어 보이는 자를 의지하려는 사람들의 본능적인 욕구를 보게 되는데, 내가 힘이 워낙 없으니까 힘이 있어 보이는 자를 높여서 그의 힘을 빌려서 그의 힘을 통하여 나를 보호하려는 욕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이든 동물이든지 간에 하나님 이외에, 하나님이 가장 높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외에 다른 것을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의지하는 것이 우상숭배이고, 이 세상에 절대 권력을 가진 분은 어떤 인간도 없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뿐만 절대 권력을 가진 분인 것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누군가 힘이 있어 보일지라도 그 역시 부족한 인간이에요. 나와 같은 성정을 가진 부족한 인간이기 때문에 불가하다는 것을 잘 기억하고 하고, 두 번째 유혹을 말씀드려요. 두 번째는 무엇냐? 딴 사람들이 나를 높이는 것, 나 자신을 높이는 것을 즐기고 싶은, 나 자신을 높이는 것을 즐기고 싶은 그러한 욕구가 있는 걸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헤롯 왕, 고대 헤롯 왕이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가리켜서 하나님, 신의 목소리를 가졌다고 하자 그는 그 칭찬에 만족하여 진짜 자기가 하나님의 목소리를 가진 신이 된 것처럼 즐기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벌레, 충에 먹혀, 벌레에 먹혀 죽는 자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오죽했으면 하나님이 벌레에 먹혀 죽는 자 헤롯이 그렇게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돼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가 나를 높이려고 할 때, 교만의 영이 들어갈 때 우리는 그것을 즐기려는 마음을 조심해야 됩니다. 큰 업적과 열매를 남기고 위대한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내가 한 것이 아닌 모든 영광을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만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 영광이 나에게 온 것을 즐기려는 마음을 나를 파멸로 이끄는 무서운 마음, 나를 아주 멸망을 이끄는 무서운 마음이라는 것을 잘 기억하고 여러분들도 조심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한 가지 이제 생각해 볼 게 있는데요. 이 복음이 잘 전해졌어요. 근데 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서 잘 됐는데 왜 도시가 분열이 됐나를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이 일에 대하여 믿음을 반대하는 무리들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너희가 오기 전에, 이 도시에 너희가 오기 전에는 이 도시가 분명히 하나였다. 하나였는데 왜 너희가 와서 둘로 나뉘어졌다라고 하고 불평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멸망을 한 가지 비유를 드리겠습니다. 기차를 탔어요. 우리가 기차를 탔는데 멸망을 향하여 가는 저 지옥불 속으로 들어가는 기차를 탔어요. 근데 기차를 탔는데 기차 안에서 아니 분명히 알고 있어요. 알면서 멸망을 이끄는지 알면서 평안이 있게 하는 것은 결코 잘하는 일이 아니고 거기서 뛰어내려와야죠. 잘못된 걸 알았으면 뛰어내리고 다시 올바른 열차를 타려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어떠한 갈등과 아픔이 있더라도 사람들을 깨우쳐서 이 멸망하는 가는 기차를 구원해갖고 그걸 빼내갖고 다시 생명으로 가는 기차로 옮겨 타도록 하는 역할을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이끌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믿음이 있는 가정에서 한 사람이 한 사람이 먼저 믿음을 갖게 돼요. 믿음을 갖게 됐을 때 불가피하게 그 가정에서 다 안 믿어요. 혼자만 믿기 때문에 핍박이 일어나요. 너 왜 예수 믿냐? 예수 믿어봤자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아무것도 안 나온다. 근데 왜 믿냐? 그러면 그래도 나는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야 되니까 이제 복음을 전하는 건 이제 갈등이 일어나요. 그래서 문제 다툼이 일어날 것이고, 이 공동체가 잘못된 공동체를 바르게 잡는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갈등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같은 마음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공동체나 어느 교회나 가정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죄와 허물에만 빠져있을 때는 절대로 갈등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들으면 아직 믿지 못한 죄의 습관과 옛날의 그 죄의 습관과 생명의 말씀 사이에서 갈등과 어려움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 갈등과 아픔을 지나면서 우리는 서서히 성숙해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말씀의 능력으로 새롭게 변화되어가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우리들의 믿음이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아멘.
이 욕심과 이기심, 잘못된 마음 때문에 싸우다가 이 생기는 갈등은 잘못된 것이죠. 욕심을 부리다가 하는 갈등은 잘못된 것이지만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서 이러한 일로 핍박받고 고난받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으로 새롭게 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창조적인 위대한 갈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오직 하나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오직 하나. 내가 주님의 뜻을 올바로 알고 있느냐, 잘 분별하냐, 영적 분별력 갖고 이게 사탄의 영이 주는 생각인지 하나님의 영이 주는 생각인지 잘 분별하여 나아가는 것이 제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항상 점검해 봐야 됩니다. 내 자신이 잘못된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을 매일같이 말씀과 기도로 점검하면서 잘못됐으면 올바른 말씀으로 돌아가고 두려운 마음으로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을 경외한 마음으로 항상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아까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말씀을 이제 마무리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 치유받은 앉은뱅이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울은 루스드라에서 두 발을 전혀 사용하지 못하는 자를 만납니다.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하반신 마비된 앉은뱅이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발로 일어서라 하고 말하자 그가 벌떡 일어나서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 앉은뱅이의 치유는 그가 바울의 설교를 귀 기울여서 말씀을 사모한 마음으로 귀 기울여 듣는 데부터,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앉은뱅이에 일어나는 치유가 일어난 거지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바울은 루스드라에 있는 그 앉은뱅이에게 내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그것을 알고 네 발로 일어나라고 명령을 한 것입니다. 근데 이 환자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이 환자는 바울의 인간적인 능력으로 개인의 능력으로 치유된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주님의 능력으로 치유가 된 것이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구원받을 만한 살아있는 믿음은 두 가지로 설명이 되는데요. 첫 번째 살아있는 믿음 첫 번째는 예수님께 구원의 능력이 있다고 믿는 믿음과 또 다른 하나는 주님께서 나의 질병을 고치실 능력이 주님께 있다고 구원의 능력과 치유의 능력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를 더 덧붙이면 주님께서 나의 왕이다, 나의 영광의 왕이다, 나의 주인이다는 걸 믿는 믿음. 그러므로 이제부터 나는 나의 왕의 명령, 주님의 명령에 충성하겠다는 고백과 믿음의 구원을, 바로 믿음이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라는 것을 말한 것입니다. 그러면 구원받지 못한 믿음은 무엇인가요? 구원받지 못한 믿음은 무엇이냐? 죽은 믿음입니다. 야고보서에 나오지 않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것처럼 야고보서 2장 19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에 보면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맞아요. 귀신의 믿음을 바로 구원받지 못한 믿음의 예로 들 수 있는데 귀신들도요 능력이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그 앞에서 두려워 떱니다. 귀신들도. 귀신의 믿음이란 어떤 거냐? 단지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걸 단순히 머리로, 지식으로서만 알고 있는 것을 가리키고 성령의 체험을 얻는 것이죠. 머리로만 아는 것이고 성경에 대한 내용을 알고 있을 뿐 그를 나의 왕으로 구주로 섬기고 섬기지 않는 것은 바로 귀신이 가진 것과 같은 죽은 믿음을 가리키는 것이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참빛교회 부활교회 성도님들 여러분들도 이 복음을 전했을 때 이 사람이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예수를 믿는 게 아니에요. 물론 교회 다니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회에 모이죠. 하지만 형식적으로 이제 사교본 친구들을 사귀기 위해서 돈이나 다른 목적으로 교회에 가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분별해서 그 사람이 진짜로 이제 구원받을 마음이 있다면 이제 제자훈련 성경공부 통해서 믿음이 성장하게 하고, 만약에 교회에 와서 예배를 세신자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가 구원이 없어요. 그러면 구원을 가르쳐야 돼요. 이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여러분들이 확실히 그들을 사랑으로 잘 가르쳐야 되고 잘 분별해서 무조건 예수 믿는다고 안심하면 안 돼요. 예수 믿어도 잘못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잘 분별해서 올바로 믿도록 잘 유도를 해야 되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여기 많은 목회자들과 성도님들 계신데 여러분 스스로가 말씀과 기도로 깨워서 구원받을 만한 믿음으로 가지고 여러분들 가족 중에서 구원받지 못한 믿음, 잘못된 믿음이 있는 자가 있다면 그를 교회 목사님한테 이끌어서 좋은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해줘서 병을, 마음속에 있는 병이나 육체의 질병을 치유하면서 앉은뱅이처럼 치유한 것처럼 그런 거 포함해서 영혼의 구원과 안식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노력하고 기도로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전도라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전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전도를 하러 나가야 됩니다. 노방전도하러 다음 주부터 이제 코로나 4단계 핑계 대지 말고, 물론 어렵겠지만 저희는 이제 9월 초에 참빛교회가 이제 신길사동으로 이전을 하면은 윤희성 목사님과 제가 이제 나가서 매일같이 이제 영혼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먼저 기도를 하고 우리가 전도용지를 나눠주면서 복음을 전하고 이게 예수가 참된 신이라는 것을 외치면서 이제 우리가 실천하면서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짧은 시간 동안 부족한 종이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서의 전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사도행전 14장 1절에서 18절 말씀을 전했는데, 우리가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앉은뱅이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음을 보고 그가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예수를 믿고 변화된 것처럼 우리 주위에 믿지 않는 자들, 교회에 나오지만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온전한 복음을 제대로 말씀을 가리키고 성경 공부하고 제자훈련시켜서 확실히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없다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심어주고 죽어가는 영혼을 향해서 안타까움을 가질 수 있는 참빛교회와 부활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말씀대로 잘 분별하여 이게 악한 영인지 주님의 영인지 잘 분별하여 영적으로 분별하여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모든 성도들 성령의 부흥의 역사를 체험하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치며 그러한 열정과 믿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